부산지역 대학생과 경제인 등 50여 명으로 구성된 민간 외교사절단이 출정식을 갖고 13박 15일에 유라시아 시민 대장정을 시작했습니다. 2년 만에 열리는 시민 대장정인데 올해는 2030 엑스포 대학생 홍보단 등이 참석해 부산이라는 도시의 매력을 적극적으로 알릴 예정입니다. 보도에 김아란의 기자입니다.
파리행 승차권을 든 홍보단이 차례로 기차에 올라탑니다. 기차에 붙은 팻말은 유라시아 횡단 열차. 중앙아시아와 프랑스 등 5개국 주요 도시를 방문하는 2022 유라시아 시민 대장정입니다. 2016년부터 민간 외교사절단으로 활약했는데 코로나19로 최근 2년 동안 멈췄다 올해 다시 출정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여정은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알마티, 키르기스스탄 비슈케크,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를 거쳐 유럽의 벨기에 브뤼셀, 프랑스 파리까지 13박 15일간 이어집니다. 올해는 특히 2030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를 위한 홍보전이 중요한 주제로 떠올랐습니다.
2030 엑스포를 유라시아 대장정의 길에 그 웅지와 비전과 또 그 실현 가능성을 곳곳에 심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절단은 도시별로 대학생 교류회 등을 가지고 홍보를 위한 퓨전 음악 공연과 플래시몹 등 다양한 행사를 열 예정입니다.
서로의 교류도 증진시키고 그리고 브이로그를 통해서 저희가 2030 부산 월드엑스포 홍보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해왔는가도.
그동안 방문국과 실질적인 네트워크 구축이 부족했다는 평가를 받았던 만큼 올해는 카자흐스탄 알마티시와 우호 협력도시 체결과 기업인 수출 상담회 등도 마련했습니다.
세계 물류 도시를 지향을 한다는 것이 지금 부산시 전략입니다. 중앙아시아, 그동안 우리하고는 사실 참 가까운 나라였지만은 한동안 멀어졌던 그 나라를 중점적으로.
2년 만에 다시 열리는 민간 외교사절단이 2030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전에 새로운 홍보대사로 자리매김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